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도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와 찬송과 영광을 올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깨어있는 삶이 되게 해주셔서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주의 선하심을 위하여 부름받은 사명 감당하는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 나온 심령 기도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욥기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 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욥이 당하는 고난과 또 시련과 환난 가운데 엘리바스의 충고의 내용과 같이 그의 삶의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아프게도 하시다가 싸매어 주시고 상하게도 하시다가 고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그가 경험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실 것에 대해서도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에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징계를 입을 때, 당할 때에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는 십칠 절의 충고처럼 히브리서 말씀에서도 십이 장 오 절로부터 십일 절에 말씀하는 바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있다는 증거가 하나님의 징계가 더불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징계를 위한 징계가 아니라 우리를 훈련하시고 단련시키시고 더 견고케 하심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욥에 대하여 주시는 이 엘리바스의 마지막의 위로는 어찌 보면, 보면은 그의 삶의 결론이 이렇게 나타난 것을 우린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고통과 환난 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주 그로 말미암아 화목의 은총을 입혀 주시고, 뿐만 아니라 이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에 말씀하는 바와 같이 마지막 결론은 그에게 장막의 평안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잃은 것들이 다 회복이 되었고 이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자손이 많아졌고 또 땅의 풀과 같이 되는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되고 장수하다 무덤에까지 이르는 은총을 입게 된 것이죠. 그것이 엘리바스가 일생의 인생의 삶들을 돌아보니 그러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할지라도 이 욥에게 있어서 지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언약 백성으로서 주어질 때에 그의 고통과 고난과 환난은 이 모든 이야기들을 감당하기에는 버거운 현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언어들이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에게 주어질 때에 은쟁반의 금사과와 같이 정말 제때에 맞는 언어가 되어서 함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의 언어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깊이 헤아리지 못하면 차라리 이야기하지 않는 게 낫는 것이죠. 침묵을 지켜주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만 많은 말쟁이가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을 나눠줄 수 있는, 그리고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것이 더 유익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인생 가운데 이 욥의 환난과 시련을 통하여 엘리바스의 충고와 또 그 위로가 적용이 되고 또 나타난다 할지라도 욥에게 있어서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온전히 그들이 깨달을 수 없기에 다만 침묵, 침묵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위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자리에 선다는 건 참 그 책임이 큰 것입니다. 설교자로서 설교한다는 건 그래서 더 큰 책임이 따르고 더 큰 부담이 항상 수반이 되는 것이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때에 맞는 우리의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또 우리의 삶의 고난과 환난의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징계 아래 감사하는 자가 되고 또 그 뜻을 깨닫고 분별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이야기하는 결론의 내용과 같이 인내하게 하옵소서. 인내함으로 온전함을 이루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마다 당하는 환난과 시련은 다 의미가 다른 것입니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은혜와 사랑과 그 긍휼과 자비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음을 항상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주께서 환난을 통하여 능히 이기는 자가 되고 또한 견고한 자가 되고 온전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들을 잘 감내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삶이 여러분의 주변에 혹은 여러분의 가정에 있다면 주여, 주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더 견고하게 세움을 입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옵소서. 기도해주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의 언어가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뜻에 합당한지 돌이켜보게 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금 먹게 하시고 그 말씀을 새기게 하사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듣는 자가 되게 하시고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간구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심령을 주님께서 싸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단련되고 연단받은 종들이 되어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위로를, 함께 울 자들에게는 함께 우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